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열왕기하 구약성경입니다. 열왕기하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오백육십팔 페이지 구약성경 오백육십팔 페이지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여러분이 짝수절 읽어주세요. 교독합니다. 제가 십오 절 읽겠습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 그가 거절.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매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십구 절 함께 읽어요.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아멘. 아멘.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예, 암몬의 나라 대 아니 아람의 나라 대장군이었던 이 나아만 장군이 이제 문둥병에 걸리고, 그리고 이제 세상의 권력과 명예와 명성과 재물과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누리는 사람이 되었지만 자신의 육체에 찾아온 질병 앞에 속수무책으로 연약한 자가 돼서 고통받는 나아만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어떤 특별한 기적이 아니라 이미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그 집에 이스라엘의 출신 포로로 끌려와 종이 되어진 한 여자아이가, 여종이 자기 주인인 나아만의 그 고통을 보고 아, 이제 한마디 그 나아만에게 요청한 것이, 내 조국에 가면은, 내 나라에 가면 엘리사, 엘리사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에게 가서 이 병의 고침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이루실 테니까 좀 엘리사에게 가서 병의 문제를 구하라, 이제 그런 얘기죠. 아, 결국 이게 사실은 이 여종의 이야기가 그 이스라엘의 전체의 가장 왕다음으로 권력을 가진 사람에게 전달되는 것도 사실은 불가능하고, 또 그 말을 듣고 한번 몸을 움직인다는 것도 이것도 불가능해요. 일반 개인이 아니잖아요. 음, 한번 외국을 나간다. 나라가 떠들썩한 거지요. 음, 보통 문제가 아닌 겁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이 그걸 결정을 합니다. 결단하고. 그리고 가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여러 가지의 과정을 겪고 또 본인의 자존심 내려놓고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으라. 그걸 그대로 하잖아요. 그 병의 고침을 받아요. 병 고침을 받아요. 아, 예. 우리가 이 나아만 장군, 이방 나라의 사람이 그 당시에는 저주의 병, 불치의 병, 그냥 한 번에 그렇게 딱 죽어버리면 끝나, 끝나면 차라리 난데, 이거는 평생을 온몸에 뼈가 녹고 얼굴은 괴물처럼 바뀌고 고통받으면서 죽어가는 이 문둥병에 걸린 이 아람의 이방 나라의 권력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고쳐, 고침을 받는다.
저는 이것이 나만을 보시고 나만을, 한 사람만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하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이거보다도 몇십 배, 몇백 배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저 이방의 나라, 때로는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어? 지금도 우상을 섬기는 나라의 권력자를 고치실 정도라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겠어요? 우리가 믿음이 중요해요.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강력한 치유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이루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믿음이라고 봐요. 하나님 이미 지금도 치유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저도 어제 이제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이렇게 또 피검사도 하고 이렇게 약도 받아오는 게 있어서 갔는데, 정기적으로 이렇게 병원에 가는 일들도 있고 또 약을 받아서 먹지만, 아, 그날 병원에 딱 오라고 이제 요즘에는 다 문자로 오잖아요, 그렇죠? 며칠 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언제 피, 피검사 하세요. 뭐 특별히 대학병원은 아주 그냥 그거 놓치면 굉장히 delay 많이 이렇게 늦춰져 갖고 복잡해져요. 꼭 그날 가야 돼. 그 시간에 가야 돼. 그러니까 맨날부터 다른 스케줄 다 조정하고, 아, 빨리 이때는 꼭 다른 일이 있어서 이거 하면은 막 두 달씩 막 밀리고 막 밀리면 약이 떨어지면 이거 안 되잖아요. 꼭 먹어야 되는 약인데. 모든 것의 우선순위가 그렇게 잡힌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갑자기 몸이 아프면 어떡합니까? 요즘에 우리 마음의 자세가 내가 지금 어디가 몸이 아파 그러면은 제일 머릿속에 먼저 머리에 오는 게, 아, 빨리 병원에 가봐야 돼. 검사해봐야 되겠다. 이게 먼저 제일 먼저 오잖아요. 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 이게 먼저 오는 게 아니고 빨리 병원에 가봐야 돼. 이게 제일 먼저 오는 거예요. 다 그렇지는 않지. 대부분이 그렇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것을 우리를 준비해 놓으신 거니까 그 다음에 가서 검사도 하고 또 치료도 받고 수술도 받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의지하는 거는 싹 다음으로 밀어놓고 때로는 하지도 않고 의학과 병원만 의지. 어느 정도 부분이 그걸 통해서 또 뭐 고침도 받죠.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의 태도가 그만큼 간절함을 잃었다. 예전에 지금보다 의학 체계가 조금 허술할 때, 발달되지 않았을 때, 저도 분명히 기억해요. 저도 자랄 때 그랬어요. 부모님, 부모님들이 몸에 아이들이 열이 나고 어디가 아프고 그러면 아 빨리 병원을 데려가셔야 되는데 병원을 안 데리고 와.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교인들이 목사님, 목사님이 의사도 아닌데 열이 펄펄 나는 아이들을 데리고 와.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열이 너무 많이 나요. 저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 아 빨리 해열제를 먹이고 열을 내려야지. 요즘의 시각으로 보면 무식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시각으로 보면 무식한 거잖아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래 기도받고 나면 좀 있다가 목사님 아기가 열이 내려가고 편안하게 잠을 자요. 또 그렇게 연락들을 또 해요. 막. 응. 아, 저는 우리 아버님은 목회하면서 저는 그걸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런 거를. 그런데 아기가 열난다고 어, 요즘에 젊은 우리 집사님들이 애기 안고 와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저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병원 데리고 가지. 병원 가서 빨리 해열제 먹이고 그렇게 하지. 그렇게 되면 고치, 그렇게 되면 해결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죠. 자, 이 나아만이 치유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나아만을 고쳐주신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아픔과 질병도 해결해 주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만천하에 알리신 귀한 하나의 모델일 뿐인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가족들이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분, 또 내 자신이 평생 이 고통과 진, 그 아픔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분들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셔요. 그렇다고 약을 먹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병원을 다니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면 아직도 병원에서 의학이 하지 못하는 거, 그냥 진통만 잠시, 통증만 잠시 잊게 만드는, 그래서 평생 약을 먹어야 돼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당뇨, 고혈압, 뭐 등등 이런 약들 다 마찬가지잖아요. 평생 먹는 약이잖아요. 저도 먹어요. 평생 먹는 약이지만 하나님께서 내 생명, 내 육신, 내 질병, 내 아픔까지도 담당하신다. 여러분, 여러분의 질병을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나아만이 그리고 그 고통, 그 질병을 고침받고 나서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외에는 온 천하에 또 다른 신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나아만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신들의 신이시고 내 아버지이십니다는 고백이 필요해요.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예물을 받으소서. 예. 나아만은 예, 지금까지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니고 우상 섬기는 나라의 권력자입니다. 자신도 우상을 섬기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왕을 모시는 사람. 그러나 예, 당시 이스라엘이 예, 아람이라는 나라에 꼼짝 못하는 그 짓눌려 사는 아람이라는 나라를 두려워하는 이런 정치적인 사회적인 시기였지만 나아만이 자기를 고쳐줘서 고맙다고 가지고 간 예물을 그냥 단순히 그 예물을 전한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당시 상황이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거절을 하죠. 거절을 해요. 그런데 나아만의 고백은 의외로 뜻밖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자신의 나라가 마음대로 주무르고 자기들에게 복종하고 자기들을 두려워하는 나라가 섬기는 그 신, 우리나라가 섬기는 신이 아니고 내가 섬기는 신이 아니라 저 이스라엘이 섬기는 그 신이 참된 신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종이다. 이거는 놀라운 얘기입니다. 놀라운 거예요. 이 고백으로만 끝나지 않아요. 십칠 절에 보면은 이제 이 말씀 읽고 기도할게요. 십칠 절 시작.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에 흙을 실어 흙을, 어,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어, 이 나아만은 왕 다음에 권력자예요. 그러니까 왕에게는 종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기 아람 나라의 왕에게는. 근데 지금 엘리사에게 종이라고, 자신을 종이라고. 이거는 엘리사의 종이라는 얘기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자, 이런 지금 마음의 태도가 바뀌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엘리사가 그가 가지고 온 예, 예물을 거절을 하니까 그러면 흙이라도 좀 한번 주십시오. 이유는 뭐냐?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의 다른 신에게는 제사하지 않고 섬기지 않겠다는 이 신앙 고백이에요. 그 자기 나라에 가서도 하나님에게 예배드릴 제사할 제단을 쌓고 하나님에게만 제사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런데 내가 왕이 제사를 드릴 때는 왕을 옆에서 보좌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그 아람이 섬기는 왕 그 신에게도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고 해야 되는 것이 이, 앞으로도 발생되지만, 그러나 그건 용서해달라고. 이거 여러분 대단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고쳐주십시오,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태도가 중요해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다시 결단하고 주님의 뜻 가운데로 나가는 삶의 변화, 인격의 변화, 생각의 변화, 이 진정한 치유. 왜 그러냐면요, 몸은 고침받을 수 있어요. 질병은 고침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바뀌지 않으면 결국 또다시 반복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단순히 순간 고쳐주시는 것이 아닌 완전한 치유를 원하시는 거죠. 어?
눈을 뜨게 하셨다. 이거 잠깐 뜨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보지 못하는 영의 눈까지, 육체의 눈이 뜨면서 영의 눈까지 열리게 하시는 은혜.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해야 돼. 오늘 나아만은 그런 복을 받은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 복을 소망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주님 기쁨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여러분 영과 육체의 질병의 고침과 영의 회복을 온전히 이루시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